현재 시간 오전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은 기대하고 기대하던 그 골든락 다이빙에 하러 갑니다. 초보자들은 하기 힘들다 그래서 조금 걱정을 하긴 했는데 잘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기대하고 기대하는 망치상어를 높은 확률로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꼭 볼 수 있기를. 택시를 타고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또 배를 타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정확히 삼십이 분 정도 택시를 타고 여기에 왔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삼십 분을 넘게 기다려가지고 여기서 새로 탑니다. 가봅시다. 아차가 해적왕이 될 거야. 호기롭게 탔지만 점점 젖어가는 우리들. 골든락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최고다 진짜. 골든락 최고.
복귀해서 사카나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서 밥 먹나봐요. 수프를 줍니다. 안에 뭐 수제비 같은 거 들어있고 고기 같은 거 같이 들어있는데 아까 한 여기까지 있었는데 지금 먹고 있었습니다. 밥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구운 치킨에다가 야채에다가 뭐 밥 해가지고 여기 원래 주스까지 해가지고 오 달러에 파는 건데 저희 투어에는 이게 포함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He's taking like a I don't know what to do.
Hi.
<laughs> Saying something in Korean. Hola.
What's your name?
It's Korean. You I'm ready.
<laughs> 또 새로운 친구랑 함께 지금 저녁 식사하러 가고 있는데 여기 뭐 야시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야시장에 가보고 있어요. 근데 저 오늘 골든락에서 완전 hammerhead shark 막 삼십 마리 막 보고 eagle ray 오십 마리 보고 막 이랬는데 오늘 오늘 <laughs> 오늘 같은 날에 다른 투어사를 통해서 갔던 오월은 <laughs> 못 봤다고 하네요.
Now he just show up about all the eagles he saw. Lucky bastard. Shitty luck.
제가 운이 좋았던 걸로 할게요. 도착했습니다. 여긴데 이것저것 많이 파는데요. 엠파나다 팔고 곱창을 찾아서 하, 찾았다.
How much it cost, you know?
I don't know.
Three dollars.
야, 어, 맛있게 생겼는데? 숯불을 써가지고 곱창을 굽는데 비주얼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야시장이고 여기 바로 앞에 맥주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맥주 샀습니다. 곱창 산 거 싹 받아다가 한잔 하겠습니다. 곱창 비주얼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오, 기똥차 보이는데? 맥주 먼저. Cheers. 음, 안 돼. 깜짝이야. 내 거야. 먹어봅시다. 음, 아 진짜 맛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먹는 소곱창 느낌이랑 매우 유사한데 이만큼 양에 삼 달러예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거의 만 원어치 되는 것 같은데 괜찮네요. 사실 그만 찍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안 되겠어. 맥주는 사 달러씩 팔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슈퍼에서 사는 건데 큰 병에 사 달러. 근데 이게 진짜 이제까지 남미에서 먹었던 소곱창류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크기도 크고 큼직한 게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수창까지 나서 너무 좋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소곱창 이렇게 여러 개씩 먹으면 이렇게 맛있을라나? 여기는 삼 달러니까 뭔가 부담 없이 그냥 막 이만큼씩 퍼가지고 입에다가 막 넣어도 돼요. 음, 와, 이거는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다른 데서는 가끔 비린내 나는 데 있었거든요, 사실 이때까지. 맛이 완벽합니다. 완벽히 잡내 제거된 한국 소곱창 맛 끝. 이 옆에 있는 이 하얀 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옥수수를 찐 건가? 옥수수를 뭔가 삶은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이 옆에 이 노란색은 살짝 그 mashed potato 느낌이에요. 그 그냥 숟가락으로 퍼가지고. Muy rico. 음. Hi. <laughs> 여기서 요런 거 시켰는데 <laughs> 치킨이랑 beef 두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엠빠나다입니다. 먹어봅시다. 음, 맛은 완전 야끼만두 맛인데? 소고기 들어있다는데 소고기 어딨어? 이쪽에 조금 들어있어요. 완전 야끼만두 느낌? 맛있습니다. 매장이 세 개 열렸는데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하나 먹을 겁니다. 여기 지금 아예 메뉴판이 있어요. 보면은 special 메뉴라고 해가지고 camarón이라고 해가지고 새우가 들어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거의 가격이 두 배입니다. 이 점 칠오. 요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런 마요네즈 같이 생긴 거랑 요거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넣었습니다. 마요네즈는 살짝 과카몰리 느낌? 그리고 요거는 picante 매운 소스 느낌인가 봐요.
Only thing I know how to say in Korean is 라면 먹고 갈래.
<laughs>
What is it?
Do you want to see on Netflix in my mouth?
Ooh.
개웃기네.
라면 먹고 갈래.
아, 이거 뿌려 먹으니까 훨씬 맛있긴 하네.
It's a really famous one in Korea.
Really?
I don't know. I, I mean, I, I'm think I'm laughing about it that he is, and I'm like his best like superstar over there. So yeah, I'm going to annoy you while you're eating this thing. Is it tasty? Tell, write us in the comments.
어떠세요, 새우?
아직 새우를 못 먹은 것 같아요. 아, 야시장에서 또 뜬금없이 한국 분들을 만나가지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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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매가지고, 아니, 배경이 까매가지고 엄청 까맣게 나오긴 하는데 <laughs> 미리 물어볼 거예요.
저희가 엄청 타서 까맣게 나와요.
편하게 좀 찍을 거예요. 어쨌든 맛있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여섯 시 반 조금 안 됐는데 저기 보면은 생선을 손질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슉 던져주면은 옆에서 막 새랑 물개랑 서로 다 자기가 먹겠다고 난리들입니다. 개맛있게 먹네. 슉 던져주면 찹! <laughs> 쳐다보는 거 봐. 우후, nice catch. 어시장 바로 앞에 있는 스쿠버 다이빙 샵입니다. 어제 제가 봤던 망치상어랑 이글레이 떼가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원래 일정이었던 내일 이자벨라 가는 배를 다음날로 미루고 다프네라고 해가지고 또 다른 다이빙 포인트가 있어요. 거기는 만타레이를 조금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어제 만타레이를 못 봐서 그거 보겠다고 지금 다시 왔는데 오늘 꼭 만타레이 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어제 같이 다이빙했던 라비. Hi 라비.
Adelante, Ecuador.
<laughs> And then 사이먼이라고 독일 친구 만나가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Hi 사이먼.
Ahora hay bastante gente
다시 배를 타고 가봅시다. 월 페이버 뒤에는 무스케라 첫 번째 다이빙.
One, two, three, go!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닭고기가 일단 있는 것 같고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 유카라고 지난번에 그 카사바? 고구마 같이 생긴 거 들어있고 옥수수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짭조름합니다. 닭고기인 줄 알았는데 생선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스프들에 그냥 고수가 뿌려져서 나오는 게 아예 정석인가 봐요. 저는 고수 빼달라고 했고 고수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식사하기 전에 그냥 고수 빼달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식사는 이런 게 나왔고 소고기랑 참치 중에서 고르라고 해가지고 오늘은 참치 골랐습니다. 참치 먼저 먹어볼게요. 그냥 구운 참치 맛. 별로 특별한 건 없네요. 갑자기 일정을 변경하게 되면서 도미토리 방이 없어가지고 얻게 된 개인 방입니다. 여기는 일 박에 이십오 달러인데 방이 꽤나 크고 괜찮네요. 화장실도 개인 화장실 있고 좋습니다. 와, 침대 진짜 넓네. 이거 뭐지? 싱글 침대 두 개 붙여놓은 건가?